근육경련의 원인과 예방 및 치료 방법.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급작스럽게 발생하는 근육경련을 일컬어 쥐가 났다고 말합니다. 근육경련은 하나 이상의 근육이 갑작스럽고 비자발적으로 수축하는 현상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지나가지만 근육경련으로 인해 근육을 일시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더운 날씨에 장시간의 운동이나 육체 노동은 근육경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일부 약물도 근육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마사지 등의 방법으로 근육경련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근육경련은 다리 근육, 특히 종아리 근육에서 발생합니다. 갑작스럽고 날카로운 통증 외에도 피부 아래 근육 조직에서 단단한 덩어리를 느끼거나 눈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육경련은 대개 저절로 사라지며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심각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는 경우 의사의 진찰을 받으십시오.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거나 다리가 붓고 벌겋게 피부가 변하는 경우, 또한 이런 증상이 자주 발생한다면 스스로 개선하려고 하지 말고 의사의 처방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주 원인으로는 근육의 과다 사용, 탈수, 근육의 긴장 또는 오랜 시간 동안 동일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근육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부분의 근육경련은 무해하지만 일부는 다음과 같은 근본적인 의학적인 상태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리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이 좁아지면, 즉 사지의 동맥경화증이라 합니다. 운동하는 동안 다리와 발에 경련과 같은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련은 일반적으로 운동을 중단하면 곧 사라집니다. 신경압박, 척추의 신경압박, 즉 요추 협착증이라고도 합니다. 또 다리의 경련과 같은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통증은 일반적으로 걸을수록 악화됩니다. 장바구니 카트를 앞으로 밀 때 사용하는 것과 같이 약간 구부린 자세로 걷는 것은 증상의 발현을 개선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미네랄의 고갈, 식단에 칼륨, 칼슘 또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다리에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뇨제, 주로 고혈압 환자들에게 처방하는 약물입니다.
이러한 미네랄을 고갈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위험 요소. 근육 경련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 고령자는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나머지 근육은 더 쉽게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탈수. 높은 기온에서 과도한 운동에 몰두하는 동안 피곤하고 탈수된 경우 종종 근육경련이 발생합니다. 임신. 근육경련은 임신 중에도 흔합니다. 의학적 상태. 당뇨병이나 신경, 간 또는 갑상선 장애가 있는 경우 근육경련의 위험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예방. 다음은 근육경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요소입니다. 탈수를 피하십시오. 매일 많은 양의 물을 마십니다. 먹는 음식, 성별, 활동 수준, 날씨, 건강, 나이 및 복용하는 약에 따라 다릅니다. 체액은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근육세포에 수분을 공급하고 덜 과민하게 유지합니다. 활동하는 동안 정기적으로 수분을 보충하고 운동을 마친 후에도 계속 물이나 기타 수분을 섭취하십시오. 근육 스트레칭. 장시간 근육을 사용하기 전과 후에 스트레칭 하십시오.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타났다면 주무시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세요. 취침 전 몇 분 동안 고정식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은 가벼운 운동도 잠자는 동안 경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료. 근육 경련은 일반적으로 스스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의사는 근육 경련을 일으킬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운동을 알려줄 것입니다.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재발성 경련의 경우 의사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약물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경련이 있는 경우 다음 조치를 취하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과 마사지. 뭉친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부드럽게 문지르면 이완됩니다. 종아리 경련의 경우 경련을 일으키는 다리에 체중을 실어 무릎을 약간 구부립니다. 서 있을 수 없다면 바닥이나 의자에 앉아 다리를 쭉 펴십시오. 다리를 곧게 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영향을 받은 쪽 발의 윗부분을 머리 쪽으로 당겨봅니다. 이것은 또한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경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 허벅지 사두근이라고 합니다. 경련의 경우 의자를 사용하여 몸을 안정시키고 영향을 받은 쪽 발을 엉덩이 쪽으로 당겨봅니다. 온찜질 또는 냉찜질을 합니다. 긴장되거나 뭉친 근육에 따뜻한 수건이나 온열 패드를 사용하십시오. 따뜻한 목욕을 하거나 경련이 일어난 근육에 뜨거운 샤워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얼음으로 경련된 근육을 마사지하면 통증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대체약품. 일부는 다리 경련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B 복합 보충제를 사용할 것을 권합니다. 근육 경련이 심하고 빈번하며 자가관리로 나아지지 않는 경우 의사의 지시를 받으십시오. 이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몸에 쥐가 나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그냥 낫습니다만 당해본 사람들의 전언에 의하면 그 통증은 상상을 초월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만 경험은 과학을 능가한답니다. 해죽순과 해죽순을 고농축시켜서 제조한 발효신단을 많이 드십시오. 미네랄과 비타민, 폴리페놀이 듬뿍 들어있는 해죽순 제품이야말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쥐가 나는 현상도 사라질 것임을 확신합니다. 황금손은 출산절벽을 해소하는 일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꼭 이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